선두 주자 트롯 황소 김경민. 네, 그리고 감성을 정말 우리의 감성을 울리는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너무나 매력적인 네, 보이스죠. 아, 우리 그분도 잠시 후에 저희가 모시게 됩니다. 왁스! 그리고 뭐 TV만 틀면은 나오는 너무나 또 예, <laughs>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 <laughs> 와우, 이찬원과 찬스! 여러분들께서 이 여주의 여강을 정말 아름답게 환호로 물들여 주실 거라고 믿으면서 마지막으로 안전한 오늘의 공연을 위해서 여러분 이제 서 계신 자리에서 앞쪽으로 더 가까이 보고 싶더라도 나오시면 안 됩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둘러쳐져 있는 펜스가 있고요. 지금 강 쪽으로도 펜스가 있는데 이 강 쪽으로 저희가 이게 아무리 잘 만들어 놨다고 해도 많은 분들께서 힘을 주시게 되면 자칫 사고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조심해서 안전하게 즐겁게 관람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럼 저는 청춘 여주에 물들다 이제 곧 첫 인사 올리러 다시 한번 잠깐만 내려갔다 올라올게요. 자, 그리고 제가 내려갔다 다시 올 때는요, 저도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그때 큰 박수로 커다랗게 저를 환호하며 맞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요.
아, 거기도 걸려? 왜? 그래야 되겠다. 아, 이거 구겨주면 안 돼. 고무줄 찾았어? 여기다 해. 있잖아. 경찰이랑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이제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37회 여주 도자기 축제 청춘 여주에 물들다. 여러분께 이 공연을 소개하게 된 아나운서 정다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바로 이곳 행사장을 가득 메워주고 계십니다. 5월 1일부터 개막을 해서 오늘까지 정말 숨가쁘게 많은 여러분들께 볼거리 또 즐길거리를 준비해 드리고 있는 여주 도자기 축제인데요. 아, 오늘은 바로 청춘 여주에 물들다라는 타이틀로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 콘서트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지금 노을이 이제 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보이시는 이 앞쪽 무대 뒤쪽으로 정말 하늘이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여주의 이 저녁 시간을 추억과 감동 그리고 음악으로 가득 물들일 수 있도록 정말 멋진 분들께서 이 무대를 준비해주고 계시니까요. 여러분 모쪼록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무대에 오를 아티스트를 제가 소개하기에 앞서서 여주시를 대표해서 이 자리를 더욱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실 분을 제가 먼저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주시가 여러분 올해 관광 원년의 해를 선포하면서 지금 저기 뒤에 보이는 너무나 멋진 출렁다리 있죠. 출렁다리도 개통이 됐고요. 정말로 많은 변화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 계신 분이면서 문화와 관광이 어우러지는 행복한 여주를 만들어가고 계신 바로 이충우 여주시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주시장 이충우입니다. 우리 사회자분께서 여주를 소개했지만은 저희 여주시는 2025년을 관광 원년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여주가 수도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주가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여주의 명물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가 준공되었고, 또 그리고 오늘부터 아니 5월 1일부터 개최되는 도자기 축제 이런 거와 연관돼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4일째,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누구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상가를 쭉 들어보니까 우리 이찬원 팬분들께서 야, 여주에 우리 도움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딱 까만 봉지 하나씩 든 거 뭔가 물어봤더니 도자기 하나씩 다 샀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가시다가 하나씩 더 사시면은 혹시 알아요? 내년에 또 올지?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김경민 씨도 또 오늘 오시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왁스 이렇게 모셔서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사할 건데 오늘 와서 보신 이런 여주의 경관, 여주 분들의 그런 좋은 마음씨, 아주 친절하고 아름다운 마음씨, 그리고 오늘 여주에서 식사하셨죠? 맛있는 쌀밥 드셨을 건데 이런 거 잊지 마시고 여주 자주자주 놀러 오세요. 예, 여주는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 다 끝냈고 앞으로도 하나하나 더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서 정말 여주에 오시면은 볼거리 정말 즐기고 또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여주 많이 놀러 오셔서 여주의 아주 오래된 문화 그리고 아름다운 경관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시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이제 개막식 이전에도 이 많은 이벤트를 정말 많이 신경을 써오고 계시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또 개통도 하고 축제도 개막해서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네, 바로 이곳 행사장을 찾아주시는 걸 보시니까 기분이 정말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시장님 기분 좋으시죠? 아, 기분 좋으시면 저희 뒤에서 다 볼 수 있게 머리 위로 큰 하트 한 번만 보내주세요. 일어나셔서. 와, 네. 네, 아, 축제장을 찾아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사랑의 큰 하트를 또 선사하신 이충우 여주시장님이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무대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대의 문을 열어줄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진한 감성과 또 아주 뜨겁고 젊은 열정을 함께 지닌 트롯 가수입니다. 아, 전 개인적으로 이분을 처음 미스터 트롯에서 등장했을 때부터 너무나 호감 있게 보던 가수분이어서 드디어 오늘 제가 무대 뒤에서 처음으로 악수를 청하면서 굉장히 설렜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이 설렘과 기쁨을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바람을 이끌게 될 매력적인 보이스의 소유자 트롯 황소 차세대 트롯 왕자 김경민을 소개합니다.